폭포수에서 쏟아지는 물로 시작하는 청계천. 외국 관광객들의 서울 필수 코스가 된 지 오래되었지요. 모전교 인근에는 행운의 동전을 넣는 곳과 4월에 문을 여는 책 읽는 야외 도서관이 있습니다. 시민들은 풍경 소리와 함께 책을 읽거나 햇빛이 나는 날에는 일광욕을 즐기기도 하지요. 그런데 이곳은 청둥오리들이 매일 출근 도장을 찍는 장소로 소문난 곳입니다. 백로 녀석도 자주 출몰하는 곳이지요. 광통교를 지났는데 조깅을 하는 분들이 뛰어가는 모습도 보였답니다. 건너편에서도 뛰어오고 있네요. 사람들은 징검다리를 건너기도 하고 사진도 찍었지요. 이런 곳에서 싸움판이 벌어지기도 하였답니다. 그런데 백로와 청둥오리는 서로 싸우지는 않더군요. 백로가 청둥오리 옆에서 피라미를 화끈하게 잡았네요. 계단으로 뛰어 올라간 백로는 얌얌 맛있게 먹고 나서 맞은편 계단으로 횡 날아갔답니다. 이게 웬 떡! 계단 바로 아래에 있는 피라미를 잽싸게 물었답니다. 다시 피라미를 찾아 날개를 활짝 펴고 날아가 슬금슬금 돌아다녔답니다. 계단에 올라갔다가 반대편 계단으로 갔지만 아코코 자빠질 뻔 하였답니다. 과감하게 확 찍었는데 웬걸 실패. 이게 뭐야? 쪽팔리게 넘어질 뻔했지만 이번에는 성공. 꿀꺽꿀꺽 피라미를 먹었지요. 우와, 피라미를 화끈하게 또 잡았네요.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자 청둥오리 녀석들을 바라보았지요. 계단에 올라가 청둥오리 녀석들을 따라다니며 살폈답니다. 이때 슬슬 다가오는 녀석이 있었지요. 녀석의 눈초리는 매서웠답니다. 바로 왜가리 녀석이었는데 백로는 녀석을 피해 날아갔지만 무슨 원수라도 되는 듯 피한 곳으로 쫓아왔지요. 왜가리는 백로를 매섭게 공격하였답니다. 공격은 한 번만 한 것이 아니라 재차 공격을 가했지요. 백로를 쫓아낸 왜가리는 피라미 명당 자리로 슬슬 다가갔답니다. 과연 노다지네요. 찍을 때마다 피라미가 잡혀 올라왔지요. 다시 잡는 횡재를 했지만 아코 놓쳤네요. 내가 누구여 다시 잡았지요. 어때요? 백로를 쫓아내고 피라미 잡은 내 포스.